제가 생각하는 노무현 정신이라고 하면은 이 영화를 만들면서 생각 들었던, 만들고 나서도 그렇고요. 뭐 상식과 정의에 대한 얘기이기도 한데요. 뭐 지금 두 PD님 그리고 이제 윤종훈 회장님이라고 하나 <laughs> 저 이일제이 별명이십니다. <laughs> 윤종훈 씨의 말씀을 종합해 보면은 상식과 정의라고 생각해요. 지금 같은 이제 우리 현재 상황에 상식과 정의가 없는 그런 세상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고요. 그리고 뭔가 좀 새로운 사회를 좀 만들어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? 사실 뭐 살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? 지금 뭐 노무현 대통령의 유명한 그 연설문처럼 뭐 살기 어렵고 살기 쉽지 않고 그런 것들이 좀 더 좋은 사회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더 좋은 사회로 가야 되고 좀 더 정의롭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사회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게 뭐 이상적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사실은 인간이 가장 바라는 보편적인 정서가 아닐까 싶은데, 그것마저도 없는 세상이 되면은 그거는 뭐 흔히 뭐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헬조선 이런 얘기들 하는데 그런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? 사실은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지금 여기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 가야 되고, 윤종훈 씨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앞에 세대가 먹을 거, 우리 앞에 세대가 뭔가 이룰 거, 그리고 행복할 거 이런 것들을 더 생각해야 되는 게 노무현 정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